원래는 참 태풍이 또 자주 왔지만은 세력이 엄청 세워서 많은 피해를 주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상, 이상 기온 때문에 온 세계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기상학자, 화학자들은 그들 나름대로 이 현상을 이렇게 평하지요. 과다한 이산화탄소 배출로 인해서 지구의 고온 현상으로 북극 빙하가 녹아서 날씨 어떻다, 이렇게 날씨를 분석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죠. 이 모든 것 전적으로 주님이 하신다. 그렇게 한마디로 결론을 짓습니다. 다만 이런 현상 오게 된 것은 전적으로 우리 인간의 잘못이 매우 큽니다. 인간의 탐욕과 무절제, 과소비, 무자별한 어떤 환경 파괴, 이것들이 환경의 변화를 가져온 것은 사실입니다. 인간의 탐욕은요, 이상기온과 자원고갈과 환경오염과 또 전염병 창궐, 또 예전에 없던 불치병, 또 지진과 가뭄과 홍수 같은 피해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런 현상은 더 많아질 것이고 인류의 앞날은 점점 더 어두워져만 갑니다. 도대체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에 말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겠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도움은 오직 하나님께만 온다는 사실을 분명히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어디에도 우리를 도와줄 손길은 없습니다. 특히 인간의 불가항력 앞에서 우리를 도우실 분은 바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 분이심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심을 믿는 믿음만 있다면 우리가 어디 있든지 결코 두렵지 않을 것입니다. 다윗은 고백했습니다. 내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로 다녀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주의 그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전하게 지켜주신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왕의 핍박받아서 이십삼 년 정도 도망다녔지만은 그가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주께서 함께 하심을 믿었기 때문에 그는 그 고통 속에서도 희망을 가지고 주를 바라보았던 겁니다. 환경에 파괴되면은 날씨의 변화를 가져오고 또 날씨의 변화는 식량 생산을 감산하게 될 것입니다. 인구는 많아지고 식량이 줄어들면 또 다른 재앙이 될 것입니다. 날이 갈수록 지구의 황폐화는 늘어만 가고 또 전 지구적으로 인간이 살기 힘든 여건이 더 많아져 갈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살았지만은 우리 후손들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들은 약하잖아요. 어떻게 이 환경을 헤쳐나갈까요? 저는 걱정이 참 많습니다. 우리에게 어디 고민이 이뿐이겠습니까? 아직도 수많은 걱정거리가 우리의 어깨를 짓누릅니다. 하나님 믿는 우리가 이렇게 걱정이 많다면 불신자들은 얼마나 걱정이 많겠습니까? 이 코로나 때문에 온 국민이 죽겠다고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삶의 이런 고통들은 계속해서 또 다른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짓누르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런 환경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섬기는 주님은 어떤 분인가를 우리가 확실히 알고 믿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주를 많이 아는 것과 주를 믿는 것은 분명히 다릅니다. 믿음이 좋은 것은 주를 많이 아는 것이 아니라 주를 많이 믿고 확실히 믿는 것이 믿음 좋은 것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교회 생활 오래 하면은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알겠지만은 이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많이 몰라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가득 차야 할 것입니다. 너희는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 믿는다니 또 나를 믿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과학자들은 하나님의 우주 통치를 인정하지 않지만 저들이 뭐라고 해도 우주 만물은 우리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성경에는 바다를 가른 홍해 사건과 또 세계를 멸망시킨 노아 홍수 사건, 그리고 모든 가뭄과 지진, 전염병, 풍수해, 이 모든 것들은 다 주님이 통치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죠. 이것을 볼 때 이 우주 만물은 우리 하나님이 통치하심을 확실히 믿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은, 읽은 말씀은 이 거대한 자연조차도 하나님의 한낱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것을 우리가 보여주는 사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제자들은 네 번이나 놀란 입을 다물지 못했죠. 첫째는 오병이어 사건이었습니다. 그날 낮에 이 사람들은 그 광야에서 떡 다섯 개로 오천 명 먹는 기적을 직접 목격했고 체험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사람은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실제로 주께서 보여주셨고, 거기 있는 모든 오천 명의 군중들은 이 사실을 친히 경험했습니다. 두 번째 놀란 것은 주님이 그 바다 위를 걸어오신 겁니다. 바다는 세상을 의미합니다. 주님이 바다 위를 걸으신 것은 주님이 이 세상을 발로 밟고 친히 다스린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에 말하죠. 하나님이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주님은 이 세상을 친히 다스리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분은 바다 위를 친히 걸으셨습니다. 세 번째 놀란 것은 사람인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은 겁니다. 예수님은 신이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사람이 걸었다는 것은 바로 기적 중에 기적이 아니겠습니까? 네 번째 놀란 것은 예수님이 배에 타시자 그 바람과 파도가 그친 것입니다. 성경은 말하죠. 배에 함께 오름에 바람이 그쳤다라고 기록합니다. 바다는 세상을 의미하고 이 바다에 부는 바람은 세상의 고난과 아픔을 의미합니다. 주님이 배에 타시니까 바람이 그쳤다는 것은 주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그분과 함께 있으면은 세상의 어떤 고난도 능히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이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확언해 줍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넘어질 때가 많지요. 맞습니다. 믿음 좋은 사람도 넘어지기도 하고 믿음 없어도 넘어지기도 합니다. 베드로가 걷다가 물에 빠졌습니다. 왜 빠졌을까요? 이것은 바로 우리 신앙인도 넘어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만큼 우리 인간은 연약한 사람이고 우리의 믿음은 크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우리가 왜 예수, 예수를 믿습니까? 이유는 어, 크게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을 내가 믿는 겁니다. 우리 인생이 아주 거창한 것 같지만은 실제로는요, 우주 만물 속에 아주 작은 점에 불과합니다. 이것은 우리 생명이 귀하지 않다는 말이 아니라 우주 만물에 비하면 아주 미미한 존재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뭐냐? 이렇게 미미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사랑하시려고 이 땅에 오셔서 자기 목숨을 친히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무엇으로 우리가 설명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하나의 점에 불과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우주 만물의 그 무엇보다도 이 작은 점에 불과한, 먼지에 불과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물 위를 걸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든 관점은 바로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건이 오늘 말씀이 되는 겁니다.
우리 인생은 이 자연 속에 있는 미미한 존재지만은 우리 주님께서는 이 자연을 발, 발로 밟고 친히 다스리는 분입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에 보니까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이 천사는 예수님입니다. 이 분이 오른발로 바다를 밟고 왼발로 땅을 밟고, 즉 두 발로 바다와 육지를 밟았다는 말은 우주 만물을 그분은 친히 다스린다는 것을 말합니다. 평생을 어부로 살았던 그 제자들이 이 배에서 파도를 두려워할 정도라면 그 당시 파도는 굉장히 높고 컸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파도를 뚫고 바다를 걸어서 배에 오르시자 그 풍랑이 잠잠해진 이 사건은 주님은 우주 만물과 우리 인생의 주관자이심을 보여주는 사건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이 코로나 세계적인 어떤 자연 이상 기온 수많은 재난 속에서 두려워할 때도 우리가 두렵지 않은 것은 이 주님께서 우리 함께 거하시면은 우리는 바로 안전한 배에 타고 있는 것과 똑같은 그런 평안한 삶을 누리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건이 오늘 말씀이 되는 겁니다. 요즘 자연재해로 전 세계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사건은 더 심해질 겁니다. 미국의 덴버라는 도시에는요, 사십 도가 넘는 폭염에서 하루아침에 갑자기 폭설 내리는 겨울로 날씨가 변했습니다. 또 어느 나라는 가뭄이 심하다가 갑자기 폭설이 내리는 나라도 있고요. 비가 오지 않아서 국토가 일 년 만에 우리나라만큼 점점 사막이 되는 그런 나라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지구는 정말로 아름다운 별입니다. 창세기에 말하지 않습니까? 주님께서는 바다와 육지, 온갖 채소와 수풀들, 그리고 달과 별과 태양, 각종 짐승과 사람을 만드시고 이렇게 스스로 감탄하셨어요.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참으로 좋았더라 그랬습니다. 참으로 좋았더라. 너무 좋았던 겁니다. 그런데 이 귀한 지구 우주 만물이 인간에 의해서 파괴되고 점점 오염되어 있다는 사실을 볼 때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아프시겠습니까? 태평양 어느 곳에는요, 우리 대한민국만한 쓰레기 섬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버린 수많은 쓰레기, 플라스틱이 바로 파다, 파도에 밀려가지고 서태평양에 대한민국 국토만한 그런 쓰레기 섬이 있다고 합니다.
인간이 쓰고 버린 이 플라스틱이 거대한 쓰레기섬을 이룬 것이죠. 이 때문에 바다의 생태계가 무참히 파괴되고 이 오염된 바다에 고기가 잡힐 리가 없습니다. 바다뿐 아니라 육지도 오염되어서 어디에도 아름다운 곳이 없습니다. 이는 점점 더 심화되어 갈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환경에 대해서 굉장히 무관심하잖아요. 여러분, 믿는 우리가 환경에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우리는 사실은 그렇게 관심을 두지 않고 살아가고 있잖아요. 누가 저에게 무섭디다. 이 코로나와 자연재해, 전염병, 기근, 홍수, 지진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런 현상을 과학적으로 설명하고 의학자는 의학적으로 이 모든 것을 설명하지만 나는 성경대로 말하자면 심판은 아니지만 이것은 심판의 전조 현상이다. 이것은 심판이 가까웠다는 신호다라고 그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설교 시간에 이 코로나는 하나님의 심판을 했다가 온 국민에게 뭇매를 맞았죠. 저는 그 말씀이 틀린 말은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 듣는 사람들이 자기 생각의 언어로 듣기를 원하기 때문에 과학자는 이 설교 말씀이 이치가 맞지 않죠. 의학자는 이것은 전염병인데 무슨 심판이냐 말하지만, 그러나 그분은 성경에 나온 대로 전했기 때문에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 심판이라는 말이 귀에 거슬리거든요. 그러나 우리는 이 심판이라는 말을 절대 허투루 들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원래 벌어진 이 수많은 현상들을 보면서 무엇을 깨달아야 하는가? 우리 삶 속에 주님이 오셔야만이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는 사실을 다시 한번 뼈저리게 깨달아야 합니다. 제자들이 힘써 노를 저었어요. 그들은 바다에 대해서는 베테랑입니다. 그런데 꼼짝 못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오시니까 배가 하시니까 바다가 잠잠해지고 그들은 목적지로 갔다고 그랬습니다. 이 땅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 절대 우리 힘으로 해결하지 못합니다. 주님이 오셔야 됩니다. 그분이 오시니까 배에 타시니까 바다가 잠잠해졌잖아요. 여러분, 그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주께 도움을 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시편 백이십일 편에 내가 누구에게 도움을 구할꼬 하늘에 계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이 어려운 세상 속에서 우리가 바랄 것은 바로 인간의 지식과 지혜와 명철이 아니라 주의 도우심을 간절히 바라고 기다리는 그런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이 모든 현상을 직접 본 제자들이 어떤 자세를 취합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그들은 예수님을 그렇게 경배하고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절을 하는 대상은 제한적이죠. 내 부모님께 큰 절하고 스승님께 무릎을 꿇잖아요. 그리고 왕에게 우리는 무릎을 꿇습니다. 오늘 제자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시인하며 엎드렸습니다. 신약 성경에는 예수님께 무릎 꿇은 모습이 몇 군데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동방 박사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아기 때에 찾아와서 꿇어 경배하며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왕 되심을 인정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렸거든요. 두 번째는 베드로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밤새 고기 한 마리 못 잡고 낙심했을 때 주께서 두 배 가득 고기를 잡게 하십니다. 그때 베드로가 꿇어엎드려 고백합니다. 주여, 저를 떠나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세 번째 무릎 꿇음은 한 문둥병자입니다. 그는 주를 찾아왔습니다. 문둥병자가 인간 세상에 오는 것은 돌에 맞아 죽어도 항의 못할 그런 위험이지만은 그는 예수를 만나려고 목숨을 걸고 찾아왔습니다. 찾아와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원하신다면은 저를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주께서 말합니까? 내가 원한다. 네 깨끗함을 받으라. 즉시 그는 병이 나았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모든 인생이 무릎 꿇어 경배드릴 만한 분이십니다. 제가 놀란 것은 무엇이냐? 저분은 누구신데? 도대체 어떤 분인데 이렇게 바람과 파도도 한 말씀에 순종하는가 하는 것이죠. 자기 상식으로는 예수님을 이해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이 바다는 세상을 뜻하고 바람은 우리 인생을 흔드는 여러 환난을 말합니다. 주와 함께 배에 타고 있어도 환난은 오고 바람은 붑디다. 믿는 우리는 절대 환난 없다고 절대 생각하지 마십시오. 예수를 잘 믿어도 환난은 옵니다. 예수님이 배 타고 계셔도 파도가 쳤고 바람도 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 것은 주님이 우리와 늘 함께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고백하잖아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다녀도 두렵지 않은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우리 삶에 얼마나 많은 바람이 붑니까? 먹고 사는 문제, 내 자녀들의 미래 문제, 이외에도 수많은 인생 문제가 우리를 짓누르잖아요. 어떻게 바다 가운데서 헤칠 방법이 없잖아요. 애를 쓰고 노를 저어도 배는 늘 그 자리고 뱅뱅 돌고 바람은 심해가고 고통은 짓눌러 오잖아요. 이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주를 찾아야죠. 주를 깨워야죠. 주여, 우리를 도와주소서. 산을 향해 손을 들고 기도해야죠. 주를, 주여 우리를 불쌍히 보십시오.
주께서 보시고 걸어오셔서 내 배에 타시면은 인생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지 않습니까? 오늘 성경은 바로 우리에게 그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겁니다. 근데 베드로가 걸어오다가 물에 빠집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믿음이 약한 거잖아요. 그래서 하는 말이 너희는 하나님 인도하면서 어떻게 이 바람을 무서워하느냐? 너희 믿음이 도대체 무엇이냐? 이런 책망을 주십니다. 결국 주를 의지하는 믿음만 있다면 우리 인생은 아무런 문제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세상 바람을 보면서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뭘 먹고 살까? 어떻게 살까? 저 사람들은 걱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고 살까 걱정하지 마라. 무엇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을 먼저 행하라. 그러면 주께서 너희 모든 것을 다 채워 주신다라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의 뜻대로 살면은 손해가 오고 아픔이 오고 희생이 따릅니다. 그래서 대부분 교인들이 주의 말씀대로 살지 않잖아요. 그 작은 고통을 면하기 위해서 자꾸 엇길로 갑니다. 그래서 믿음이 작은 자는 이것을 못 견뎌서 자꾸 세상을 보잖아요. 그것이 결국은 피한 것 같은데 피한 게 아니더라고요. 그것이 바로 인생의 실패로 오더라고요. 우리가 왜 물에 빠집니까? 세상을 보고 바람을 보기 때문이잖아요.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잘 걷다가 바람을 보고 무서워하니까 물에 빠졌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절대로 넘어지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인생의 실패는 재기할 기회는 있지만은 신앙은 실패하면은 다 넘어집니다. 아무것도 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겁니다. 내가 어떤 경우에 있다 할지라도 주께서 나를 버리지 않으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확고한 믿음을 가지는 것이 바로 참된 신앙이라고 정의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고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늘 감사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나의 부족한 믿음과 약함에도 불구하고 절대로 저를 외면치 않으시고 늘 위로와 격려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새 힘을 주신다는 사실에 날마다 저는 감사합니다. 세상은 실패한 사람을 용납하지 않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오히려 실패한 사람을 더 감사해 주시고 사랑해 주십니다. 시편 이십칠 편 십 절에 말합니다. 내 부모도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러분, 부모가 감당하지 못할 사랑을 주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모가 주지 못하는 사랑까지도 주신 분이 바로 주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주님이 나를 떠나지 않으시고 내가 고통당할 때에 산 위에서 보시고 물 위로 걸어서 오셔서 내 배에 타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래 내 삶에 고통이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주님 오시면 다 끝나는데 오늘 바람과 파도를 말씀 한마디로 평정한 그 주님 앞에서 제자들이 무릎 꿇고 절하며 고백한 말이 있잖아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가 주님께 무릎 꿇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천지의 창조주십니다. 우리의 죽음과 생사화복까지도 친히 다스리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벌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며 늘 사랑으로 세상 끝날까지 감싸주시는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이 주님을 우리가 믿고 있는 한 인생의 어떤 고난이 우리를 넘어뜨릴 수가 있겠습니까? 훗날 심판날에 세상 모든 피조물이 다 주님 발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겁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십 절의 말씀이에요. 스물네 명의 장로는 영원 무궁토록 살아계신 그분 앞에 엎드려 경배를 드리고 있었다. 이들은 자기들의 금면류관을 벗어서 보좌 앞에 내놓으며 주님이신 우리 하나님, 하나님은 영광과 영예와 권능을 누리실 만한 분이십니다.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만물이 주의 뜻에 의해서 생겨났고 또 존재합니다라고 찬양했다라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여러분, 참 신앙생활은요, 이와 같이 늘 주님께 무릎 꿇어 경배하는 자세가 참 신앙생활입니다. 엎드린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그분에게 존경과 경외와 두려움과 찬양을 드리는 최상의 행위가 바로 엎드리는 겁니다. 요즘 주님 앞에서 신앙인답지 않은 모습들이 너무나 많이 노출되고 있습니다. 주 이름을 함부로 부르면서 우리의 모습이 그분의 이름을 추하게 하는 모습이 너무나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삶이 회복되기를 원하십니까? 내 삶이 잘 되기를 바라십니까? 우리 가정이 성공하고 내 인생이 행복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무엇보다 주, 주님께 대한 우리의 자세를 다시 한번 고쳐야 할 것입니다. 경건치 못하고 교만한 모습, 거만한 자세 다 엎드려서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오직 주님 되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경배 자세를 갖출 때 주께서는 우리의 이 무릎을 보시고 우리를 다시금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주를 진정으로 경배하고 찬양하는 모습이 내 삶의 모든 모습이 되어야 할 겁니다. 또한 이 모습들은 우리 삶의 현장에서 그대로 나타나야 하며 불신자들이 우리를 참 신앙인으로 인정할 때 주님께서도 우리의 이 경배 무릎 꿇음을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지금 세상적으로 우리 교회가 많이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교회가 많이 추락되었습니다. 앞으로 더 심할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회복해야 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진정으로 무릎을 꿇을 때 주께서 우리의 모든 무너진 것들을 다시금 세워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 앞에 겸손히 무릎 꿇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 성도들 모든 인생길에 우리 주님이 내려주시는 하늘의 풍성한 축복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